안녕하십니까. 유니시티 유여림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누구나 잘 알고 계시는 오메가3 심혈관 질환에 좋다고 알고 계시는 제품입니다. 얼마 전에 크릴 새우 오일이 부적합 판정을 받아서 회수되는 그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잠깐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식약처에서 크릴 오일이 부적합하다고 판정을 받아서 회수된 제품들이 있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이나 홈쇼핑에서 판매 중인 크릴 새우 오일 제품이 11개 제품 중에서 12개 제품에서 그 항산화제 문제와 추출 용매제, 그게 기준치를 초과해서 검출되었다고 해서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모두 회수하고 폐기하도록 제조 및 수입 유통업체에 수사를 의뢰할 방침입니다. 크릴 오일이라고 하는 것은 남극해에서 주로 서식하는 크릴 새우에서 추출한 기름입니다. 최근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된다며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러한 크릴 새우 오일이 문제점이 있었을까요? 제가 세 가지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항생제인 에톡시킨이라고 하는 물질이 있는데 크릴 새우 등이 먹는 갑각류 사료입니다. 이 사료에 산화 방지제로 사용하는 게 에톡시킨입니다. 그런데 이 크릴 오일의 이 식품의 잔류량이 킬로그램당 0.2mg이어야 하는데 이번에 적발된 12개 제품 회사에서는 인체에 유해한 영향을 미칠 정도는 아니지만 기준치를 초과한 그러한 제품이라서 적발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특정 물질을 용해할 때 사용되는 추출 용매제 성분이 기준치를 초과하여서 검출되었습니다. 초산에틸 등 식품에 사용할 수 없는 추출 용매 성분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식약처가 말하는 크릴 오일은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일반 식품으로 질병 예방 및 치료 효과에 의학적인 근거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시판 중인 크릴 오일이라고 하는 상품의 허위 과대 광고에 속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12개 그 제품 회사를 알고 싶으면 유여림 블로그에 네이버 유여림 블로그에 올렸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느낀 거는 남극 해안에서 잡은 크릴 새우라고 했지만 결국 이렇게 식품의 잔류량, 갑각류 사료에 쓰이는 산화방지제 그러한 성분이 나왔다고 하는 것을 보면 어느 정도는 이렇게 해안에 가두고 키우는 것이라는 것이 그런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기준치라고 하는 거에서 초과된 회사만 12개 제품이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기준치에 미달되지만 그래도 그러한 성분을 가지고 있는 크릴 오일이기 때문에 저는 크릴 오일을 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뢰하고 안전하다고 믿는 유니시티 오메가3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유니시티 오메가3라고 하는 제품명 오메가라이프3 리졸브에 관한 특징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오메가3 다른 제품과의 구별법 또는 좋은 오메가3 구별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징 4가지는 먼저 첫 번째 KD PUR 공법, 즉 저온 초임계 추출 공법을 통과했고, 두 번째 IFOS 국제 어류 품질 기준을 통과했습니다. 세 번째 GOED 오메가3 EPA와 DHA를 위한 국제협회입니다. 국제오메가협회에서 인증받았고, 네 번째는 식품의약품안전처 기준을 통과한 제품입니다. 이 네 가지 기준을 통과했는지, 오메가3가 통과했는지 물어보고 다른 회사를 만약에 선택하더라도 이걸 기준으로 삼고 좋은 오메가3를 선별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오메가3 리졸브의 부원료가 있습니다. Wintergreen oil. 우리가 이걸 깨물었을 때 파스 향이 나는 그 성분입니다. 그리고 L-아르지닌, 그리고 항산화제 비타민 E 함량, 기준치 591%를 함유하고 있어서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합성 아스피린이 있습니다. 이 아스피린이 진통해열 항염제로 쓰이면서 아스피린 대용으로 쓰이는데, 이거는 원래 살리실산이라고 하는 성분으로 만들어진 그러한 아스피린 화학약품입니다.
이왕이면 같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면 천연으로 만들어진 자연치유제 제품을 추천합니다. 오메가3의 추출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 어느 것을 또 이렇게 어느 방법으로 추출했는지 물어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 핵산 추출법. 이거는 아주 가격대가 저가형으로 아주 싸면서 사용할 수 있는 추출법이지만 화학 잔여물이 있으니 되도록 이 핵산 추출법을 사용한 오메가3는 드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분자 증류 추출법 두 번째 있는데 이거는 고온 추출법으로 열로 인해서 이미 산패가 됩니다. 오메가3가. 그러므로 이 추출 방식도 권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저온 초임계 추출법입니다. 비용이 비싸고 저온 추출법으로 그 오메가3 기름을 추출하기 때문에 화학 잔여물이 없습니다. 유니시티 오메가3는 이 KD 퍼 공법을 사용했습니다. 즉 방금 말했던 저온 초임계 추출 공법입니다. 가장 좋은 추출법입니다. 과도한 열이나 화학 용매제 그리고 산소를 사용하지 않고 저온 50도에서 인체에 무해한 이산화탄소를 통해 원료를 추출하는 방법입니다. 열 변형이 없고 산소를 사용하지 않아서 산패 위험이 없고 화학 용매제, 즉 추출 용매제를 사용하지 않아서 화학적 잔여물이나 불순물이 없습니다. 원료가 되는 생선 기름으로부터 중금속, 환경 호르몬, 불필요한 불포화 지방산을 분리한 후에 순수한 오메가3만 추출하였습니다. 그래서 고순도 그리고 잡기름이 없으며 중금속이나 환경 호르몬으로부터 안전합니다. 생산 비용이 비싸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대중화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KD4 특허 기술은 체내 흡수율과 또한 체내 이용률도 높여줍니다. 그래서 임산부, 노약자, 어린이에게도 안심하게 먹을 수 있는 오메가 라이프 3 리졸브입니다. 오메가3 좋은 거 구별법 두 번째, IFOS, 즉 국제어유 품질 기준을 통과해야 하는데요. IFOS의 통과했다는 것은 5가지 5스타 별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금속, 환경호르몬, 산패도 등 200여 가지를 테스트를 통과해야 받을 수 있는 게 별 5개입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깨끗한 어유이다. 즉 수은, 납, 카드뮴, 중금속 및 방사능 검출 검사에 합격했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함량이 좋은 어유이다. 즉 EPA, DHA 합이 1000mg 이상이어야 합격이 됩니다. 세 번째, 신선한 어유이다. 산화 단계 초기에 생기는 과산화 수치를 분석하여 신선도를 검사해서 합격을 받아야 합니다. 네 번째, 안전한 어유이다. 다이옥신, 퓨란 등 환경 호르몬 테스트를 합격해야 합니다. 제조 기술력, 위생적 안전한 선진 제조 기술력에 적용 합격해야 합니다. 세 번째, 좋은 오메가3 판별할 수 있는 세 번째 기준 GOED, 즉 오메가3 EPA 및 DHA 위한 국제협회입니다. 여기에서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엄격한 순도 기준과 고품질 생산 기준을 개발하여 동시에 충족하는 신뢰를 보장하는 조직에서 인증, 보증해주는 그러한 마크입니다. 그럼 이쯤 해서 오메가3의 주성분 두 가지 DHA, EPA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DHA는 이중결합이 많아서 잘 구부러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연성, 세포 유동성이 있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므로 모세혈관을 통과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쉽게 모세혈관을 뚫어준다, 이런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세포막을 안정화시키고 전기적 신호 전달을 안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그리고 뇌, 눈, 정자, 심장의 성분입니다. 그래서 뇌세포, 뇌세포막, 기억력, 학습력, 노령층의 치매, 뇌 나이를 젊어지고 싶을 할 때 세로토닌 증가, 여성은 출산 후에 뇌 3%가 감소하는데 그러한 것을 예방을 하고, 임신 시, 수유 시, 또 임신 중독증, 조산, 산후 우울증, 태아 대뇌 생성 시 중요한 성분이 DHA입니다. 그리고 눈에 망막 성분을 차지하는 그러한 성분이 DHA인데, 눈을 건조하거나 눈물 생성이 너무 많다거나 노인성 황반 변성, 당뇨 망막병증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심장에는 에너지 대사에 관여하는데 심장의 운동에 유익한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고혈압, 부정맥에 유용합니다. 그러면 EPA, 혈액순환과 혈전 예방에 도움이 되는데요. 콜레스테롤 개선, 중성지방, 그리고 혈전과 혈액 점도를 저하시키고 혈관 수축 저하, 혈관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아토피 등 피부에 도움이 되는 게 EPA 성분입니다. 불포화 지방산이 세포막 구성 성분인데요. 오메가3와 오메가6 비율이 1대1이 가장 이상적이고 1대4까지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식습관으로 식용유 등 과다하게 오메가3를 1대20 이상으로 비율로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메가3는 필수적으로 따로 챙겨 먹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기준이 되는 네 번째 좋은 오메가3 구별법입니다. 우리나라 식품의약품안전처, 즉 식약처라고 합니다. 식약처에서 안전도 검사에서 통과한 그러한 제품이어야 합니다. 식약처에서 권고하는 것은 두 가지 기준입니다. 산가와 과산화물, 그 산패도 기준인데 그 두 가지입니다. 사실은 글로벌한 오메가3에서는 네 가지를 통과해야 됩니다. 산가와 과산화 물가, 그리고 아니시딘가, 그리고 총산화가, 이게 산패 기준도 네 가지인데 우리는 식약처에서 권고하는 산패 기준 두 가지, 그리고 아니시딘가, 총산화가 그 두 가지까지 다 네 가지 다 통과한 유니시티 오메가3 리졸브 제품입니다. 산화 과정인 산소, 빛, 열, 수분, 금속으로부터 라디칼이 원래 생성합니다. 이로부터 안전한 오메가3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품질 인증을 받은 좋은 오메가3 네 가지를 통과한 제품을 드시라는 것을 권고하였고, 그리고 또 좋은 오메가3 구별법으로 10가지 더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먹이 사슬 하단인 소형 어종이 좋고, 두 번째, 오염도가 낮은 해협에서 잡은 게 좋고, 세 번째, 오메가3 함량과 비율을 꼭 보셔야 합니다. 함량은 1000mg 이상, 그리고 EPA, DHA가 2대1이 이상적입니다. EPA는 500mg 이상이어야 합니다. 우리 오메가3 리졸브는 EPA는 1100mg, DHA는 550mg, 총 오메가3 1650mg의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별법 좋은 오메가3로 다섯 번째는 한 달 기준으로 보관되어 있어야 되고 햇빛에 안전한 불투명 용기에 담아 있어야 합니다. 산패를 막기 위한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는 항염물질, 리졸빈이 들어있는지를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메가3에는 리졸빈이 들어있는데 리졸빈이라 하는 것은 항염증성 물질로 염증 해소와 염증 부위도 케어해주는 그러한 제품으로서 EPA로 만들어진 리졸빈 E1, DHA로 만들어진 리졸빈 D1, D2가 생성됩니다. 그리고 오메가3 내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즉 비타민 E. 그리고 일곱 번째 부원료, wintergreen oil이나 L-아르지닌 이런 게 포함 여부가 있는지를 보시면 좋겠고, 여덟 번째, 평생 오메가3를 섭취해야 되므로 몸에 축적되지 않는 그러한 제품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아홉 번째, 혈중의 오메가3 농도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 이거는 필수 오메가3로 꼭 하루에 1000mg 이상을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성비가 좋은지, 우리 오메가3 리졸브는 5번 듣고 회원 가입을 하시면 42,900원 도매가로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우리 몸에서의 염증이 암이 되는 것은 시간 문제이므로 미리미리 염증을 관리하여서 뇌졸중, 우울증, 심근경색, 기타 루마티스 관절염, 대장암 등을 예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오늘은 유니시티 오메가3와 그리고 좋은 오메가3 구별법, 그리고 크릴 오일을 드시면 안 되는 이유, 문제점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인간이 스스로.